에이, 김을리. 이거 하자. 어? 아니
내가 필토버 최고야.
필토바 두 개인데 어떻게 참아? 참을 수 있어? 야, 이걸 어떻게 참냐고. 야, 필토버 두 개 나왔는데 참으라는 거는 어? 야동 틀어놓고 발기 참으라는 거랑 똑같은 거야. 말이 안 돼, 이건. 그냥 롤체 접어, 씨발. 안 할 거면은. 어? 아니, 진짜로. 공룡은 그냥 신이야. 어! 어! 와! 좆됐다, 씨발!
누가 먼저 맞을래?
아, 일단 이겨서 피관리 해봐. 아직 가능성 있어. 기다려봐. 아, 제발 제이스 에코, 제이스 에코, 제이스 에코, 제이스 에코, 제이스 에코. 야미 야미 야미. 아, 근데 바이 이성 이거 어떡하지? 너무 센데요? 아, 얘 너무 약한데? 와, 근데 카사딘 부활 오졌다. 아, 이 새끼 이거 일부러 뺐네? 아, 야, 이거 너무 역겨운데? 아, 제발 왜 이렇게 약한 거야? 아, 나 진짜 환장하겠네. 아, 뭐해? 아, 진짜. 아, 나 진짜 돌겠네, 진짜. 이거 연승하면 공룡이 커? 지금부터 해도? 연승 필터로 가능해요?
제가 잘 엮어드릴게요.
아, 씨발 분해. 씨발 새끼들, 저격 개새끼들.
적들을 가까이.
아, 그냥 이길라고. 아, 씨발 진짜 어쩌라는 거야 이거! <laughs> 아, 나 미치겠네. 이, 내 거지롱! 씨발 똥 존나 뿌린다. 니들이 나 이렇게 만들었어.
네, 공룡만 안 망했어도.
그럼요. 데마시아가 모범을 보여야죠.
어? 슈리마?
이 세상엔 많군요.
슈리마로 가자. 늦지 않았어! 늦지 않았어! 늦지 않았어! 늦지 않았어! 나만의 duel on. 이제 유연한 덱전환 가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일단 써. 아, 마법사. 그 덱 있는데 그거?
아이오니아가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좆됐다 이거. 제발 기다려줘. 좀 기다려줘요. 좀만.
잠식당해도
한 번만, 한 번만 살려주세요. 진짜 한 번만. 아, 하나만, 하나만. 아! 아! 아, 씨발 미치겠네. 아, 그 덱 뭐였지? 쉔도 필요한데, 쉔?
내
아, 나 이거 덱을 까먹었네. 내가 하던 덱 있었는데.
그림자도
아, 너가 아닌데?
자, 얼음 맛을 느껴봐.
씨발, 좆됐다. 해줘! 아, 어땠어요? 제 덱 전환? 아, 이거 하자 그냥. 어? 잠시만요. 아, 근데 제이슨은 찾기 힘든데. 근데 공룡은 주면 가야 돼, 님들. 잘 모르네, 롤체를 아직. 또가 아니라 감사하게 하고 가는 거야. 아, 근데 15% reroll 돌려서 찾는 거 개에반데.
각오해!
아! 아, 씨발, 좆됐다. 안 떴어, 씨발.
네, 나는
아! 아, 씨발! 야, 좆됐어! 제발 지금이라도 안 늦었는데? 아니, 이런 억까가, 아니, 하나도 없어? 아!
자, 나갑니다.
가야지! 반드시 가야지! 아, 나 공룡으로 1등 못하는 거 존나 억울해. 아, 뭐야 얘는? 아, 뭐하세요? 아, 뭐하는 새끼세요, 씨발! 이 새끼 저격 아니야? 아, 돈 벌자 그냥. 야미. 템도 중요하니까요. 아, 이제 먹어봐, 먹어봐. 어? 아, 야미! 아, 너무 세게 했나? 어? 야, 잠깐만. 아, 진짜 잠깐만. 진짜 잠깐만. 아. 지르야! 아! 아, 이거 어쩌 다 이겨야 돼. 이러면 이거라면 그냥 다 이기면 돼, 그냥. 아, 그냥 키워. 지금부터 가족이야. 쟤도 언젠가 크겠지. 야, 오케이. 야, 삼신기 다 모았어. 야, 이거 진짜 할만해.
누가 먼저 맞을래?
이거지! 이러면 좋지. 이러면 잘 골랐지. 제일 좋은 것만 나왔네. 야, 이 개새끼야! 아, 나 저 씨발년. 아, 나 진짜 족같네. 특히 저격 아니야? 아, 일코 존나 맛없어, 씨발. 아, 썬파 넣어야 돼, 근데. 썬파 써야 돼. 와, 자르반 잘했는데. 아, 쟤네도 잘했네. 아, 제리 어디 갔냐? 아니, 지금부터 공룡 키우는 거 에반데? <laughs> 아, 씨발, 돌아버리겠네. 우리는 끝까지 갑니다. 아직 라운드 많이 남았어. 클 수 있어?
일단 넣자고. 여기서 이겨야 되니까. 아, 사이온 씨발 새끼. 어어어어어. 아, 좆됐다. 왜 지냐? 언제 거의 씹새야! 아, 씨발. 어? 아, 얘는 이길만 할 것 같은데. 저 별로 안 쓸 것 같은데? 아, 미치겠다. 앞라인이 안 되네, 이거. 진다! 아, 자르반 이성이 안 돼가지고, 이게. 아니, 억가가 좆됐다, 이 판은. 아, 운도 없고. 아, 씨발. 아, 아직 안 늦었는데? 아.
내가 필토버.
응. 아! One more time. 어! 아니, 오리가 아니잖아. 좆됐다. 잠깐만, 아니. 호! 호! <laughs> 들어가자. 운을 믿어. 날 믿지 마. 나의 운을 믿어. 수혈? 아니, 이건 대기석이지. 쉐리 타임! 이겨야 돼. 오케이. 야, 너 뭔데 제리 들고 있어, 이 새끼야. 팔아. 들어가자. 제발 저격수의 머시기. 아, 씨발. 아! 아, 좆됐다. 어, 제리 하나 나왔다.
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중일 뿐.
아! 한 번만 살려주세요, 제발.
버텨! 죽여, 이 새끼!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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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아니, 근데 이거 집어야 되나? 지금 내가 구인수인데. 아, 지크가 맞아, 지크가 맞아, 지크가 맞아. 지크가 맞아. 어? 야, 근데 제리 이미 이성 찍었는데 어떡해. 거학 뭐 넣었다 너. 아, 제리 템 두 개였어? 앙, 기모디? 사소해요. 진짜 1등 각이다, 이번에는. 제리 이성 떠갖고. 에코 정손이라도. 좀만 버텨주면 되는데? 앞에 다 녹이는데, 그러면? 야, 이 새끼 뭐야! 어, 안 돼! 어, 약하네. 다행이다. 노템이구나, 아리가. 와.
밴들시티에 부끄럽지도.
감쇄 모듈 필요 없는데? 수리? 수리가 안 나와. 아, 씨발. 아, 운이 존나 없다, 나는 그냥 진짜. 아, 짱룡 됐다. 아, 잠깐만. 아, 자르바 씨 너무 잘 들어갔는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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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케이, 모르고 한번 버티는 거 좋았고. 죽여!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진짜 믹서기, 전기톱이 내 머리, 코, 어? 눈앞까지 왔어, 진짜로. 아, 우리 자르반 뭐해, 빨리! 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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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져! 어? 아니지? 그렇지, 제리 타임! 오케이, 제리 타임 프리 딜. 뭐해? 오케이, 이겼다. 야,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나이스. 아, 이거 이성 둘 다 붙이면 할만한데?
진작에 고향을 떠나.
어, 됐다. 어! 아, 야, 이거. 야, 이 새끼 뭐야? 아니, 말이 안 되는데? 아, 다행이다. 매치업 좋은데요?
오케이, 우르고 탈출 좋았고. 너 나한테 안 돼, 임마. 컷! 와. 아이씨, 구질구질해 나섰어, 씨. 아, 제발. 아, 응애. 시너진 참 곱다. 그죠? 아, 아니, 얘 문이 말이 안 된다, 근데. 뭐, 라이주도 있어. 아, 씨발! 이건 어쩔 수 없다. 너! 너! 아!
내가 필토버 최고야.
캐리. 보여드릴게요. 달라진 저의 필트오버 운영. 나 뭐하냐? 움직일 수 있는데? 아, 좆됐다, 씨발. 아, 제이스라도. 아, 나 순간 멍 때렸다. 아. 그렇지. 아, 빌드업 존나 잘 됐다. 이 판 그냥 1등 하겠다. 슬슬 찾아볼까요?
각오해!
아, 이러면 한 번 더 째고 싶은데? 한 번 더 째는 게 맞아. 한 번 더 째면 레벨업 딱호야. 와, 티라나 씨바 존나 맛있겠다.
프렐요드의 위대함을 되살리겠어. 누가 먼저 맞을래? 마지막 유언이라도? 아, 됐어! 그냥 죽어!
아니, 세주 어딨어?
자오는 늘 나와 함께야. 이번에도 마찬가지겠지.
아, 좆됐네.
야, 곡궁이 하나가 어디 갔지? 야, 곡궁이 사라졌는데? 아니, 잠깐만. 아, 진짜 좆됐네, 이거? 아니, 왜 곡궁이. 아, 잠깐만. 진짜 개좆됐네, 이거, 씨발. 제리! 아, 씨발년아! 그래.
프렐요드는 내 것이야.
잠시만요.
자오는 늘 나와 함께야.
아, 한 번만 살려주세요, 제발! 한 번만. 아, 얘 이길만 한데? 제리 타임! 제리 타임! 씨발! 아, 믿고 있었다고. 아, 씨발, 좆될 뻔했다. 아, 씨발, 씨발, 씨발! 세주아니 어떤 개새끼가 다 집었어. 아, 나 미치겠네. 아, 제리가 안 나와, 씨발. 아, 너 제리를 왜 가는 거야? 개억지 제리야, 이거. 아니, 운이 없다, 그냥. 씨발, 운이 존나 없었다, 그냥. 말이 안 된다, 이거. Carry, carry, carry! 10 carry!